자, 두 직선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요. y는 이엑스 플러스 삼, y는 이엑스 플러스 삼. 완전 두 개가 똑같아요. 그럼 얘는 완전히 일치합니다. 그래서 만나요. 여기 만난다고 했죠? 일치하는 것도 만나는 거의 일종이에요. 자, 일치한다. 일치할 때는 그러면은 기울기도 똑같고 y절편 똑같을 때 일치가 돼. 그런데 어쩔 때는 하나는 이엑스 플러스 삼, 하나는 이엑스 플러스 오다. 이거는 뭐예요? 위치관계가? 평행이에요. 기울기만 같고 y절편 다르면 평행. 이거는 안 만나는 겁니다. 안 만나요. 안 만나. 그쵸? 근데 하나는 이엑스 플러스 삼, 하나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이렇게 기울기 자체가 달라. 하나는 증가하고 하나는 감소하잖아. 그럼 한 점에서 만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만날 때라고 했으니까 모두 일치하는 거 하고 한 점에서 만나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럼 한 점에서 만나는 건 쉬워. 왜? 기울기만 다르면 되거든? 기울기가. 얘는 이고 얘는 마이너스 일이에요. 그럼 기울기만 다르면 무조건 한 점에서 만납니다. 네. 그리고 일치하려면요. 일치하려면은 완전히 똑같아야 돼요. 얘네가 완전히 똑같아야만 또 일치할 수가 있는 겁니다. 먼저 일치부터 볼게요. 만나는 게 두 가지가 있지 않냐. 먼저 일치하려면 얘가 뭐뭐면 될까요? 삼 이가 되겠죠. 우리 원래 주사위 두 번 던지면 모두 몇 가지 나오죠? 모든 경우 몇 개예요?
삼십육.
네, 삼십육 중에서 하-, 해주시는 겁니다. 삼십육 중에서 일단 특별한 케이스를 알아냈어. 일치하고 싶니? 그렇게 붙고 싶어? 그럼 삼 이밖에 없어. 그 일일부터 육십육까지 서른여섯 명의 미스코리아 후보 중에서 얘밖에 없고요. 그러면 일치 말고 그냥 한 점에서 만나면 안 되겠니? 라고 할 때 말이야. 그쵸? 한 점에서 만나면 안 되겠니? 라고 할 때 한 점에서 만나려면은 앞으로 삼부터 삼만 아니면 되거든요. 삼만 아니면 돼. 그러니까 일로 시작하는 거, 이로 시작하는 거, 삼은 안 돼. 사로 시작하는 거, 오로 시작하는 거, 육으로 시작하는 거, 요거 다 되거든요. 이게 몇 개씩 있을까 각각? 얘 몇 개 있게? 얘 또 여섯 개, 얘도 여섯 개, 여섯 개, 여섯 개 이렇게 있겠죠? 그러면 요거만 오십, 삼십 개야. 요거 한 개 있잖아. 그래서 모두 몇 개라고 할 수 있죠? 서른한 개가 되겠습니다. 얘네가 각각 이렇게 일, 이, 삼, 사, 오, 육 이런 식으로 올 수 있기 때문에 여섯 개씩이거든요.
삼십일 개. 그러면 삼십육 중에서 삼십일이 그러하구나. 답은 오 번. 이렇게 해도 괜찮고요. 아니면 지금 보시다시피 평행한 케이스만 빼도 돼요. 전체 삼십육 개 중에서 평행한 케이스만 뺀다면 만나지 않습니까? 라고 했으니까 그럼 평행한 케이스가 뭔데? 하면은 앞은 같고 뒤는 달라야 되거든요. 그래서 앞은 같아야 돼. 그러니까 무조건 앞은 삼밖에 없어. 근데 뒤에는 이만 아니면 되잖아요. 그래서 일, 삼, 사, 오, 육 하니까 다섯 개가 나오죠. 그럼 안 만날 확률이 다섯 개니까 삼십육분의 오란 말이야. 그거를 일에서 빼줘도 답은 되겠죠. 첫 번째는 일일이 구한 케이스였고 두 번째는 반대로 구하신 겁니다. 반대로. 안 만날 확률을 빼준 거예요. 언제 안 만나느냐? 딱 다섯 개가 안 만나. 요렇게 삼 일, 삼 삼, 삼, 이만 빼면 되니까 삼, 이. 다섯 개가 그렇다 해가지고 삼십육 중에 다섯 개가 안 만난다. 걔를 일에서 빼가지고 답을 똑같이 구할 수도 있습니다.